안녕하세요 여러분, 개발하는 정대리입니다. 오늘도 빡코딩하고 계신가요? 날씨가 점점 더 추워지고 있죠. 모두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지난 시간에 만든 디비 테이블에다가 데이터를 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는 AWS 우분투 서버에다가 MySQL 쿼리문을 배우고 있는 중인데요. AWS 서버를 만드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위에 상단에다가 AWS 서버 만드는 방법이랑 MySQL 설치하는 방법까지 올려놓아 드릴 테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저희 우분투 서버로 들어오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MySQL에 접속하도록 하겠습니다. Sudo mysql u root 그 다음에 p죠. 다시 p 하고 엔터를 바로 치세요. 저희는 sudo로 이제 root 권한으로 접속했기 때문에 바로 엔터를 치시면 되고요. show databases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데이터베이스들이 여러 가지가 있죠. 여기서 이제 복습하는 겸 해가지고 데이터베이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database 하고 데이터베이스에 만들 이름을 적으면 되죠. 데이터베이스의 이름을 mydb라고 할게요. Mydb라고 하시고 show databases 하면 나오겠죠? 그렇죠? Mydb가 보입니다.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해야 되니까 use mydb db 하시고 show tables를 합니다. 테이블이 아무것도 없겠죠? 테이블에다가 mydb에다가 애완동물들이라는 테이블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table 하고 테이블의 이름 mypet mypet 하시고 mypets 하시고 이제 column들을 넣으면 되겠죠? 먼저 이름하고 이름의 자료형은 이제 바차로 할게요. 그 문자열이죠. 100자까지 허용하도록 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age, 나이죠. 자료형은 int라고 하고요. 그리고 종류 kind는 varchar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컷이냐 암컷이냐 성별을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섹스라고 하시고 성별을 이제 문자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50자까지 허용한다. 그리고 마지막에 세미콜론 하시고 엔터를 입력하시면 쿼리가 성공이 됐다 되어 있죠. 지난 시간에 배웠던 테이블을 조사하는 거는 DESC라고 했습니다. DESC, describe의 약자죠. 하고 방금 만든 테이블의 이름이죠. mypets를 찾아보겠습니다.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지금 테이블이 만들어졌어요. 이 테이블에다가 저희가 자료를 넣을 겁니다. 자료를 넣을 때는 insert into, 집어넣는다. 어디에? mypets라는 테이블에 mypets. 그런 다음에 어떤 column에 넣을 건지 명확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name, age, kind, sex겠죠. 그래서 name, age, kind, sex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값을 넣는다. 해당 부분에다가 값을 넣기 때문에 values라고 하고요. values 하시고 다시 이제 괄호를 넣으시고 순서대로 자료형에 맞게끔 값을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name의 자료형이 지금 문자열이니까 문자열로 저희가 뭔가 자료를 넣는 겁니다. Name을 이제 kitty라고 할게요. kitty 하고 띄우고 age는 지금 나이는 5살, 그리고 kind는 cat이라고 할게요. cat. 그리고 섹스도 female이라고 할게요. 그런 다음에 세미콜론 하시고 엔터 누르시면 쿼리가 적용이 됐다는 게 보여져요. 이게 지금 테이블에 값을 넣는 방법이었고요. 이제 저희가 넣은 값을 찾아야 돼요. 찾을 때는 select라는 것을 사용합니다. select 하시고 별표를 하세요. 그러면은 모든 영역에서 찾겠다. 모든 영역. 그래서 별표거든요. 그런 다음에 어디서부터 from 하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어디서, 그리고 이제 테이블의 이름을 적는 거예요. from mypets라는 테이블에서 하고 세미콜론 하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필드명이 다 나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name, age, kind, sex 하면서 안에 자료가 나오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특정한 column만 찾겠다. 그렇게 하면 이름들만 찾겠다 하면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select column의 이름이죠. name from mypets 하게 되면 이름만 나오게 되는 겁니다. 나머지도 뭐 마찬가지겠죠. age, 나이만 보고 싶다 그러면 select age from mypets 이런 식으로 하면 age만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값을 조금 더 추가해 볼까요? 아까 값을 넣었던 거를 일단은 DESC로 어떤 필드가 있는지 확인해 보고요. DESC mypets죠.
그러면 값을 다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Insert into 어디에? mypets에 그리고 name, age, kind, sex 필드에 대한 값을 넣을 건데 값이 values 하시고 하나씩 넣는 거예요. values 하시고 brown 그리고 나이는 3살 그리고 종류는 dog 그리고 성별은 male 수컷이라고 할게요. 하고 엔터를 누르시면 이렇게 쿼리가 적용이 된 겁니다. 찾아볼까요? Select all from my pets. 이렇게 하면 지금 입력된 값들이 다 들어온 것이에요. 이제 데이터를 집어넣을 때 한 번만 넣지 말고 여러 번 한꺼번에 넣을 수가 있어요. 어떻게 넣냐면 insert into 넣는다. 어디에? 테이블에 mypets에 그리고 어떤 부분에 name, age, kind, sex 하시고 그 다음에 values를 하시잖아요. 여기서 이 이 가로 부분을 여러 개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values 하시고 위에다가 제가 이걸 드래그해서 바로 복사 붙여넣기 할게요. 여기 드래그해서 이 부분 붙여넣고 쉼표죠. 쉼표 쓰고 또 붙이고 또 쉼표 쓰고 이런 식으로 값을 넣을 수가 있어요. 세 번 하고 세미콜론하고 엔터를 눌러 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쿼리가 적용이 됐다. 열이, 그러니까 줄이죠. 세 줄이 적용이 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세 개가 기록이 되었고 그 중복되는 건 없다. 그리고 에러도 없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Select all from my pets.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쭉 들어간 게 보여지게 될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에다가 값을 넣고 그리고 데이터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조금 더 복잡한 쿼리를 작성하는 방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제 강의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우측 상단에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옆에 동영상은 제가 추천하는 동영상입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